자, 육 승 중이죠? 아유, 뭐 파시시 영상이나 뭐 쇼미더하스 영상은 유튜브 식빵월드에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모바일도 보실 수 있어요. 어디서? 어, 식빵월드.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리아드린, 그 상대는 발리라.
아, 오늘 도적이 많네. 요즘 투기장에 도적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일 코스트 하수인 한번 찾아보자. 성공일 때 일 코 하수인 낼 수 있으면 좋은데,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가슴이 많이 파인 옷이라고요? 더워서 그래, 더워서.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 오늘 특히 좀 더웠던 것 같아, 낮에. 지금도 좀 더워요. 삼, 이짜리면 달려.
넌 별로 날카롭지 않군.
이, 삼. 오, 야, 미쳤다.
별로 날카롭지 않군.
아우씨. 야, 이걸 어떻게 이겨. 동칼칼? 동이이? 야, 미쳤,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치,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쩌라고, 씨. 와, 동칼칼 진짜, 와. 돌겠네, 진짜. 오씨, 무서운 놈. 아, 그래도 잡을 수 있나? 하나는 잡을 수 있네? 이거를 내고 하나를 잡을까, 차라리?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
아우, 더럽다, 진짜. 근데 굳이 바꿀 이유가 있었나? 세게 치고 싶어가지고. 아마도 상대는 이 코스트에 하수인이 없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방금 턴에 이거를 쓰는 것도 방법인데 코스트를 딱 맞춰가지고 플레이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사 턴에, 사 턴에 이제 이거랑 이걸 쓰려고 했는데 이게 나왔네? 이거를 쓸까 그냥? 얘는 어차피 칼에 잘릴 거고 얘가 그럼 얘랑 바꿀 수 있고, 어... 쓰자.
같은 수장 마라.
얘, 얘한테 템포를 밀리지만 않으면, 아, 근데 좀 애매한데, 템포를 좀 밀리더라도 좀, 음, 후반을 볼 걸 그랬나?
자네 장수를 갈아주겠네.
일단 이걸로 무기 한 번 더 뺄 수는 있는데 무기를 뺀 다음에는 응격을 써야 되는 부담이 있어.
이 체력 일 남은 걸 뭘로 잡을 거냐 이거든요. 차라리 여기서 이걸 한번 쓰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 이거는 감염된 타우렌 바다거인, 바다거인 쓸 수 있을까? 바다거인을 쓸 수 있을까 내가? 아씨, 바다거인 쓸 수 있을까? 타우렌이 차라리 해골기사. 지금 내가 핸드가 좀 말랐지. 핸드가 좀 말랐으니까 해골기사도 의외로 이 말라 비틀어진 핸드에서 계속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상대가 이거를 잡으면은 응격각이 나올 거고, 하다못해 이거를 내더라도 얘랑 바꿀 수는 있을 거고, 칼을 차주면은 제일 좋고, 어, 칼 차주면은 이제 템포가 느려졌지? 아, 응격 애매한데? 응격이 애매한데? 얘가 안 죽을 것 같아. 얘가 안 죽을 것 같아. 이걸로 근데 얘, 얘랑만 바꾸는 거잖아. 팔 오인데 얘랑만 바꾸는 거라서 얘랑 바꾸면은 결국 응격 쓰는 거랑 똑같잖아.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로버트를 쓰면은 칼로 치고 얘로 로버트를 잡으면 체력이 응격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 그냥 써 씨. 잡자. 잡자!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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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씨. 에 그나마 어, 다행이었다. 상대 명치에 딱 두 방만 들어갔어. 이게 저렇게 되기가 쉽지 않을, 않았을 것 같았는데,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잘 들어갔어. 이제 이거 타이밍 나왔죠? 아, 이 타이밍 나왔어. 어쩔 거야, 씨. 야, 덤벼. 여기다가 왕축 발라서 명치 두 방 치면 끄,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왕축 발라가지고 씨, 명치 두 방 치면 씨, 어? 이십사 데미지인데? 앙 혼절띠? 야, 진짜? 에이, 아이씨, 거짓말. 아이, 아니야. 아, 이거. 아, 야, 이거 어떡하냐? 난감하네. 일단 얘를 잡고, 아씨, 나중에 잡을까? 얘를 잡고, 얘를 잡고, 이거를 낸다. 후, 얘는 안 죽을 거야, 그러면? 얘가 안 죽을 거고. 어이씨, 바르고 뛸까, 진짜? 십이 데미지 바르고 뛰면은 야, 구체력을 지가 어쩔 건데, 씨. 삼, 칠, 구 다 갖다 박아야 되잖아. 그럼 이, 신병 하나 눌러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지가 씨, 다 갖다 박으라고 그래. 명치로는 못 치겠지. 내가 박거나 지가 박거나 똑같은데 뭐. 아, 다 박으라 그래 그냥 씨. 혼절이 있으면 아까 썼겠지 뭐. 혼절은 없다고 생각하고. 어, 이분도 명치? 아쭈, 야 같이 죽자. 와. 아, 야 같이 죽어, 같이 죽어. 아, 더럽게 어, 세다. 내가 먼저 죽겠는데. 치고 치고 이거를 내면은 아, 오 데미지 잡고 얘를 잡으면 칼이랑 이걸로 바꾸겠지? 그럼 살지 않나? 이거 내면 살지 않나? 지금 드로우 볼 그건 아니야. 아니, 드로우 볼 때가 아니지 않나? 이거를 치고 이렇게 친 다음에 이 데미지, 오 데미지, 오 데미지잖아.
이거 정말 화끈하군.
잠깐만, 이렇게 치고, 아니, 괜, 아, 오 데미지! 아이씨, 오 데미지! 아, 아이씨, 오 데미지! 와, 이거 완전 실력 게임이네. 와. 야, 실력 게임, 저, 어, 실력 게임 지렸고, 어, 일 데미지 오졌고, 레디고, 알파고. 아, <laughs> 참나. 근데 뭐 일 데미지만 있으면 죽는 거여가지고 사실, 어, 웬만하면 죽었다고 봐야 돼. 근데 다만 저거에 죽으니까 좀 열받네. <laughs> 오늘 고개사가 씨, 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까 그 삼 일짜리 숨어있는 것도 고개사가 잡더니. 음, 나한테 왜 그래 고개사. 와, 근데 돈칼칼 진짜 그 초반에 되게 압박이었어요. 와, 돈칼칼. 뭐야 그 돈칼칼 진짜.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어? 오씨, 돈칼칼. 응격으로 한번 비빌 뻔했는데. 와. 그 왕축에 명치 달린 거는 너무 성급했던 것 같기도 해. 그게 좀 약간 패착이 아니었던가. 어, 지금 핸드 순서 좋아요. 핸드 순서는 이보다, 어, 이보다 좋을 수 없어.
이게 오, 딱 지금 오, 뭔가 이렇게 딱 느낌이 오죠? 아, 바꿔 바꿔. 내가 치료해줄게. <clears throat> 그 내가 치료해줄게. 어, 많이 아팠지? 상대 아직 동전을 안 썼어요. 동전 써 빨리.
어디 아파? 내가 만져줄게.
어잉? 용사의 문장 씁시다 이거는. 다음 턴에는 멀록기사 그냥 낼게요. 상대 뭐 동전해서 뭐가 나오든 이거로 이걸 바꾸면 되고, 마법으로 잡으면은 또 그냥 나가면 되고. 아무튼 다음 턴엔 이거야. 사코스트에 뭐가 나와도 얘랑 바꿀 수 있어. 이뎀! 이뎀! 나으씨. 아 뭐야. 아 오늘 나한테 왜 이러는데 진짜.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데. 아씨. 멀록기사로 어그로 끌어야 되나? 발견! 간다요! 하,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이거 이, 이예요. 와, 임프 네 마리 저거 저 저 저 야생으로 간 놈이 투기장에서 다시 돌아왔어. 아, 그 천보 종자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하수인 한 마리라도 더 깔고 <laughs> 싶어가지고. 아니 상대가 어차피 다 정리해주면은 thank you인 건데 정리를 안 해준다는 가정하에 어 그 뭐냐 천보 걸려있는 애한테 용사의 문장 쓰면 아깝잖아요. 왜냐하면 그 중복이니까. 아씨 못 잡네. 이거 하면은 이것도 의미 없죠 근데. 아 애매하네.
음.
전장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자 그냥. 아이 참. 공격대장 용사의 문장은 코스트가 안 돼요. 예. 저기에다가 용사의 문장 바르던가 해야겠는데. 어?
빛이 나를 인도하신다.
공포마? 갓간마가? 이런 곳에 갓간마가? 잠깐만, 이렇게 때려박을까 그냥? 그리고 멀록기사를 그냥 내는 거야. 아니면 용사의 문장을 쓰고 잡는다면은 어... 용사의 문장을 쓰고 하, 이거, 이거를 하나 낸다? 공포마로 잡으면 그만인데, 지금 멀록기사를 냈을 때 상대가 정리를 못하면은 눈덩이가 구르기는 하는데 용사의 문장이 좀 더 무난하긴 하겠다. 그리고 그래, 영능? 일단 육육짜리가 어쨌든 필드에 있는 상태니까 멀록기사에서 돌진을 뽑으면 됩니다. 천재인데. 그 생각을 내가 못했네. 내가 아니랬다. 응, 아니야. 여기에 압도. 아유, 투기장이야. 왜 이래. 아, 저 공포마 그냥 어, 저, 저 뽑을 거 없어서 그냥 쓰레기 카드 뽑은 거야 지금. <laughs> 아이, 설마 설마. 아이, 아이 아니야. 그러지 마. 보박닥보다는 지금은 멀록기사를 내는 게 어, 보박닥으로 보박닥 생각할 수는 있다. 보박닥, 보박닥, 보박닥. 삼 코스트에 뭐가 나오면 되지? 신병소집 아니야. 신병소집 괜찮고, 톱니망치 괜찮고, 법규는 별로고, 티씨, 티씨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
이거를 내고 영능을 쓰면은 얘는 이거랑 바꿔야 되는데 결국 얘는 어, 죽어. 어차피 죽어. 죽는데 그래도 교환은 좀 많이 해주고 죽지. 보박닥. 천상의 보호막 없지? 잠깐만, 무기. 어차피 똑같은 무기인데 병력 소집. <laughs> 아니, 둘 다 무기인 건 똑같은데 뭐.
어서 결정하죠.
다음 턴에 공대장 쓰면은 좀 이득 볼 수 있지 않을까?
불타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뭐, 예, 잡기 싫죠 이러면은 어, 손에서 버프 카드 안 나오는 이상 잡지는 않을 거고, 천보 저도 깨고 싶은데 지금 깰 수 없는 그 상황이었죠. 오케이. 공대장 버프 줄 수 있어요. 지옥불정령? 그랬으면 얘한테 다 박았겠지. 지옥불정령은 없어요. 야, 이거 공포마 이거 영능이랑 무조건 교환하는 게 짜증나. 이거 지금 공포마 장난 아닌데? Snowballing? 영능 세 번 굴리셨고 상대는 지금 아직 몰라요. 멀록 영능 쓸 수 있고 공대장으로 이득 볼 수 있나? 잡고 공대장으로 잡고 영능 치고 명치 까면은 딱이네. 그러면은 어 아니야, 그냥 여기서 멀록 써도 되겠다. 그냥 멀록을 쓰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 드로우 카드다.
전장으로!
잠깐만, 필드 깔끔하게 정리할게요.
전장으로!
어차피 뭐 후드로 선두로 지금 상관없어. 어, 괜찮아. 오케이. 야, 여기서 드로우 카드가 나왔어. 야, 이러면 이러면 우리가 좀 뒷심을 어 뒷심이 뒷심이 생겼어. 공포마가 좀 짜증나긴 한데 뒷심이 생겼어. 설마 설마 설마. 아, 설마 했는데 진짜. 야, 저거를 들고 아우 씨, 악랄한 놈 저. 설마 했는데. 야, 이거 나가면 씨, 너, 너 씨, 보자 너. 너 딱딱 대, 딱 대, 어? 너 딱 대라, 딱 대. 이씨, 딱 대, 딱 대. 와, 내가 질풍 내가, 와, 내가 진짜, 어, 딱 대, 딱 대. 와, 이 대박이다 이거. <laughs> 야, 나 간신히 필드 비벼놨는데. <laughs> 뜬금없지만 쇼미더하스 파이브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뭐 한더라도 뭐 올해 말이나 뭐 내년이나 모르겠어요. 예, 계획 없어요. 왼쪽! 아이씨, 근데 얘도 죽잖아 어차피 다음 턴에. 아, 짜증나네. 명치를 달려야 되는데 내가 카드가 없어. 이교도 지도자가 나왔으면 좋겠다. 얘는 계속 영능으로 카드 뽑고 있어. 제발 이교도. 제발 이교도.
방어태세 완료.
아, 아니 잠깐만, 나 무기 있는데 바보야. 뭐? 잠깐만. 여기 아이씨 카드 좀 치워봐. 아 진짜 미-, 아 매너 진짜 똥이네. 아우 씨. 카드 좀 치워봐, 치워봐 씨. 아우 저 인간 매너 진짜. 너 딱대, 딱대. 다음 턴에 끝났어. 딱대. 딱대, 딱대 씨. 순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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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데미지 손해봤어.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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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이겼어, 이겼어. 아, 뭔 상관이야. 순서 됐어. 이겼어. 와, 빡셌다. 와, 개빡세네 진짜. 아우 씨. 정확하죠. 이거 팁이에요. 평등 쓰면은 이거 경로 풀립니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 거야, 순서를. 음, 그러니까 그 평등 쓰면 경로가 풀리기 때문에 명치로 저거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데미지 맞춰야 돼. 저, 아, 뭐 간단한 거라서 그냥 빨리 넘어갔는데 이해는 다 하셨죠? 저런 거에 실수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 아, 스카이윤 삼십오님, 어, 칠천칠백칠십칠만 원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칠 승 했어요. <laughs> 간신히 칠 승 했어. 됐어 이제. 아, 이제 여한이 없다. 왜 풀리냐고요? 평등을 썼으니까. 네. 데미지 체력이 일이 됐는데 일이 풀피로 일인 거예요. 이제 그 상태는. 애초에 공격대장 순서를 지켰으면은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됨. 공격대장 순서를 안 지키고 그런 꿀팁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아, 그거 모르셨구나. 그 깊은 뜻을. 아저씨 티셔츠 어디서 샀나요? 몰라요. 우리 여신님께서 오다 주셨다고 던져주셨는데 어, 시원하고 좋아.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아, 같은 성기사네. 미러전 가나요? 자, 용사의 문장을 한번 찾아오죠. 간조미랑. 간조미 안 나오네. 일 턴에 트로그, 이 턴에 길불린, 삼 턴에 용사의 문장, 사 턴에 광전사 됐죠? 그 시나리오대로 하고 안 되면은 뭐 그냥 지는 거야. 내 핸드는 시나리오가 나왔는데 간조미 나오면은 최고고.
얘를 먼저 씁니다. 얘는 숨겨놨다가 용사의 문장을 발라야지. 식빵님 방도 시청자 많아졌으면 좋겠다. 지금 이천 명 넘게 있는데 다음 팟에 천오백 명, 트위치에도 한 삼백 명 있고 아프리카도 한 사백 명 있는데 지금 충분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laughs> 더 안 많아도 돼. 어, 괜찮아 지금. 어, 네, 충분해요. 예. 이 정도면 됐지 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이분 아프게 맞으려고. 어, 좀 아, 좀 세게 맞아야겠는데. 아, 좀 세게 맞자. 어차피 쓸 거. 야, 맞아. 아, 물론 이제 뭐 제가 이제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중국에 뭐 제트제트티비라는 거를 동시 방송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한 삼십만 명 보고 있어요. 어. 일본 엔에이치씨에서도 이제 같이 이제 방송을 하는데 거기는 한 이제 십팔만 명 정도.
이건 어떨까?
아, 사실 이 게임도 내가 만들었어요, 이거. 아, 내가 설계한 게임이야. 괜찮죠? 잘 만들었죠, 게임? 어이씨, 왕축 바르고 달릴까? 열받는데 왕축 한번 발라줘. 왕축 바르고 다음 턴에 도발 쓰면 어쩔 건데. 명치로 잡던가, 씨. 도발 쓰고, 씨, 어? 구데미지 두 번 빵빵 끝나는 거 아니야? 엥, 왕축 망했다. 망했다. 응격 가자. 이거 굳이 낼 필요 없지? 이거 내고, 어, 저 멀록을 내야 되나? 지금 멀록 내기 좀 애매한데, 아, 다음 턴에 응격을 쓰자. 이거를 그냥 내는 것도 괜찮아, 사실은. 욕심 안 부리고 그냥 삼, 오나 삼, 육, 뭐, 아, 예, 삼, 오나 삼, 육이나 뭐 하면서 낼 수는 있는데 좀 아깝죠. 이거를 내는 거는 괜찮았을 것 같아. 근데 잠깐만. 아, 힘축이. 어, 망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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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격으로 이거 못 잡으면 터지네. 아, 아니야.
실력 게임 갈까? 아, 다른 방법 없나? 삼육 사사.
이걸로 할까?
아유 씨. 가라! 나! 아씨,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까 그게 이상했던 거야. 아까 그게 아까 아까 잡았던 게 그게 말도 안 된 거였어.
빛이 나를 보호.
원래 이게 맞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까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였지. 원래는 이게 맞아. 나갈까? <laughs>
음,
아이씨. 이거를 삼육으로 만들면 의미가 있나? 어차피 뒤지죠. 한시. 아, 다른 게임 하긴 너무 늦었어. 시간이. 좀 애매해. 아유, 뭐 칠 승이면 잘했지 뭐. 아유, 딱 시간 좋네요. 우리 또 이제는 우리가 예, 어, 자야 될 시간이잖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음, 딱 시간 좋네. 야, 멀록 돌진 나오면은 저거나 잡을 수 있다? 멀록 기사 나오면은 멀록 기사 영능 써서 멀록 돌진 뽑으면 되고, 그냥 멀록 돌진 나오면 그냥 나가서 저거 잡으면 돼. 이걸로 잡겠지. 이걸로, 이걸로. 야, 이걸로 잡아줘 제발. 야, 제발 이걸로 잡아줘. 나 티씨 없어. 저 티씨 없음요.
무척 놀랍군요.
나 티씨 없어. 어, 그런 티씨가 안 봐도 돼. 에이, 빨빨 이걸로 잡아. 에이. 아이, 독한 놈, 씨. 따우! 내가 뽑는다, 내가, 씨. 내가, 내가 뽑는다. 뽑아, 내가. 기다려. 딱, 딱 기다려. 내가 뽑을 거야, 내가. 어, 딱 기다려, 내가.
우리 무기가 될 거야.
뽑아가지고. 여보세요? 어? 여, 여보세요? 이게 아니, 아닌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훌륭하고
이게, 이게 아닌데?
Job's done.
이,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아닌데? <laughs> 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탈탈 털렸어. 영혼까지 탈탈 털렸어. 아, 참나. 모시모시?
<laughs> 역시 하이랜더, 하이랜더 덱을 짜왔냐? <laughs> 어, 야. <laughs> 아이씨. 아, 나 참. 아, 재밌었다. 너 오늘 그래도 어, 빵빵 터지는 재밌는 경기 많이 나왔어. 어, 선술집 난투도 재밌었고, 오늘, 오늘 게임 재밌, 재밌게 했네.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 뭐 나오는지? 빠밤! 역시, 예, 갓승을 해야지 카드가 좋은 게 나온다고. 칠 승 하니까 좀 아쉽네. 예, 아무튼 성기사 칠 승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